보호소 괴담. 1872년 11월 10일 이른 아침, 미국 뉴올리언즈 제4관구 경찰서에는 교도소에 가기 전 죄수를 임시로 가두는 여러 개의 독방으로 구성된 보호소가 몇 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 7호 독방에 감금되어 있던 여죄수 메어리 테일러가 이마에 자상을 입은 채 옷을 찢어 묶어서 목을 메고 자살하려던 것을 순찰하던 간수들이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서둘러 자살을 막았고 메어리를 병원으로 후송시켰는데 그녀는 연신 알 수 없는 말을 중얼거리고 있었습니다. 그 뒤 그녀의 자살 이유를 조사하던 경관과 의사 두 명은 그녀가 정신을 차리자 자살하려던 이유를 물었고 그녀가 한 이야기는 아주 이상한 얘기였습니다. 그날 독방 침대에 누워 잠을 자고 있던 메어리는 무언가 알 수 없는 차가움이 느껴져 눈을 떴습니다. 그러자 그녀의 눈앞에는 사람의 형상이 보였습니다. 놀란 메어리가 정신을 차리고 자세히 보자 이마에 큰 흉터를 하고 구겨지고 해진 옷을 입은 노파가 그녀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노파는 그녀가 눈을 피할 수 없을 정도의 강한 눈초리로 쏘아보고 있었는데 메어리는 그녀가 무서워서 고개를 돌리려고 했지만 그녀의 몸은 전혀 움직이지 않았고 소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메어리를 노려보던 노파는 귓속말로 그녀에게 일어나도록 지시했고 메어리는 자신도 모르게 반쯤 정신이 나간 채 노파의 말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메어리는 노파에게 조종되어지는 것 같이 자신의 이마에 흉터를 내고서 아무런 반항도 하지 못한 채 자신의 옷을 찢어 묶어서 밧줄처럼 만들고 있었고 옷가지의 한쪽을 천정에 대들보에 묶고 의자를 밟고 올라가 다른 한쪽의 고리 부분을 자신의 목에 걸고서는 올라서서 의자를 발로 차버렸던 것이었습니다. 메어리는 목에 충격이 느껴지자 가까스로 제정신을 찾았는데 노파가 그녀를 노려보고 있는 게 느껴졌고 이후 정신을 잃었다고 합니다. 메어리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의사는 스트레스로 인한 환각 증세라고 주장했지만 함께 있던 경관은 메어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노파에 대해서 금방 생각해내게 되었습니다. 2년 전 7호 독방 안에서 앤 머피라고 하는 주정뱅이 노파가 갇혀 있었는데 그녀는 불황자로 가족도 없이 떠돌며 생활했고 인근의 동물들을 잡아 죽이면서 일종의 미신적 행위를 하거나 아이들의 이마에 자상을 입히는 일 때문에 고소를 당해 잡혀 있었습니다. 앤 머피는 그 감옥에서 옷가지를 찢어 자살을 했는데 그 이후로 5명의 죄수가 7호 독방에서 자살을 하는 일이 발생했었습니다. 그리고 메어리는 6번째 자살자가 될 뻔한 것이었죠. 이 정도면 단순한 우연이라고 보기에는 힘들다고 생각한 경찰은 신중하게 벽의 벽돌을 두드려보고 들보나 쇠창살, 틈이 있는 곳들을 점검했지만 인간이 비집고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구멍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후 몇 달간 7호 독방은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그 사실을 잘 알지 못했던 신참 경관이 존 레널드라고 하는 고주망태로 취한 어부를 소란죄로 7호 독방에 투옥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안 고참 경관들은 존을 풀어주려고 했지만 다른 보호소가 이미 만원이라서 당장 뺄 수는 없었고 대신 경관들끼리 교대로 독방 안의 상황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새벽 2시쯤이 되자 존은 침대에서 코를 골며 자고 있었고 경관들은 5분마다 독방문을 열고 그를 살펴보았습니다.
새벽 4시까지는 별일이 없었고 경관들도 슬슬 지쳐갈 무렵 돌연 코 고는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뭔가 안 좋은 느낌을 받은 경관들이 독방에 들어가자 존이 메어리가 한 것과 똑같이 자신이 입고 있던 셔츠를 찢어 고릿줄을 만들어서 대들보에 연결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간수들에 의해 목숨을 부지하게 된 존. 그 역시 이마에 자상이 나 있었고 조사 경관에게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기 시작했는데 그가 한 진술 역시 메어리가 증언한 대로 무명옷을 입고 낡은 슬리퍼를 신은 이마에 흉터를 가진 노파를 보았고 그 노파가 시키는 대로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결국 이 일 이후로 7호 독방은 폐쇄되었지만 죽은 원혼에게는 어떠한 원한이 있어 이런 끔찍한 일을 만들었는지, 또 7호 독방의 자살 사고는 과연 노파에 의한 사고일지 우연일지 아직까지도 미스테리한 이야기로 남아있습니다.